9월 경선이 시작되는 시기가 됩니다. 슈퍼위크가 되는데 슈퍼위크에 대한 전략과 충청 민심 평가 그리고 위드 코로나 민생 정책의 방향과 관련해서 말씀 주시겠습니다.
최근에 나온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박빙의 승부를 하고 있다. 실제로 뛰고 계시는 분들의 보고는 그보다 훨씬 좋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현장의 분위기는 훨씬 좋다. 여론 흐름의 변화가 보인다. 이런 말씀들을 공통적으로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9월 4일과 5일 오픈되는 투표 결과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 이 결과에 따라 9월 12일 1차 슈퍼위크에 상당히 큰 영향을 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민주당이 승리해서 문재인 정부를 계승해 주기를 바라는 많은 민주당원들은 본선에서 승리할 후보를 염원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판단하고 결정을 할 시기가 됐다. 본선은 같은 당 후보끼리 체면 봐주면서 치르는 예선과는 판이하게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낙연 후보가 본선에 가야 되는 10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계승과 단절입니다. 이낙연 후보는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정부를 잇는 민주주의와 복지국가를 지지합니다. 통합과 분열의 관점에서 이낙연 후보는 세대별, 계층별, 지역별, 성별로 나눠진 갈등의 상처를 치유하고 미래로 나갈 수 있는 후보다. 확장이냐 고립이냐, 통합적 가치를 중시하는 이낙연 후보의 확장력은 이미 여러 차례 검증이 됐다. 안심이냐 불안이냐, 이낙연 후보의 안정감과 신뢰성, 그리고 예측 가능성, 소통이냐 독선이냐, 절차와 과정을 중시하는 이낙연 후보, 내실이냐 외화냐, 화려하진 않지만 소리 없이 강한 이낙연 후보, 윗목이냐 아랫목이냐, 윗목을 생각하는 이낙연 후보, 송강호냐 이선균이냐, 상처 입은 분들 더 두텁게 지원하자는 이낙연 후보, 일로 말하는 이낙연 후보, 말로 일하는 후보와 구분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본선에서 더 빛날 후보, 더 불안해지는 후보. 이 10가지 이유 때문에 우리 이낙연 후보가 본선에서 이기는 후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조금 전에 본선에서 이길 유일한 후보 이낙연 말씀하셨는데 저는 대통령 되면 제일 잘할 후보 이낙연을 말씀드리겠습니다. 8월 23일 날 이낙연 후보가 방역 패러다임을 전환할 것을 제안을 했습니다. 이 분야에 있어서는 대한민국 최고다 얘기할 수 있는 국정 운영 능력을 또 보여준 것이다. 그날 650조 규모의 적극적 재정정책도 동시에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예산을 통해서 코로나 위기, 기후 위기, 인구 감소 위기, 이 복합 위기를 도약의 기회로 만들 제안이었습니다. 이 제안에는 중요한 함의가 하나 더 있습니다. 세계 선도국가로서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갈 비전으로 이낙연 후보는 제시를 하고 있는데 대한민국 경제 대부흥을 위한 그런 조치들도 내년도 예산에는 반영돼야 된다는 말씀으로 오늘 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피해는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한계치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제 방역 전략의 패러다임 전환을 고민해야 할 시점입니다. 위드 코로나는 일상의 회복은 물론 코로나 불평등을 극복해 나가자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우리는 이겨내야 합니다. 우리는 이겨낼 것입니다.